아들이 엄마를 급하게 끌고 나옵니다. 무슨 일일까요?
너 지금 아내 일 시켰다고 이러는 거야?
엄마 아내한테 집안일 시키려고 온 거야?
시끄러워. 저게 무슨 일이야? 운동이지.
아니, 집에서 돌봐준다고 아내 일까지 그만두게 하더니 이게 뭐냐고.
아내가 임신을 했고 힘들어 한다는 말에 시어머니는 돌봐준다는 핑계로 시누이와 집으로 들어온 거였어요.
요즘 아내가 회사 다닐 때보다 더 힘들어해. 이러려고 우리 집 온다고 한 거였어?
오빠 말이 심하네. 우린 일 안 하는 것처럼 우리도 다 도와주거든.
시끄러워. 너는 집에서 쉬는 녀석이 밥도 혼자 못 차려 먹으면서 말이 많아.
아들, 너 지금 이러는 게 잘하는 짓이야? 임신이 유세냐고. 그리고 청소도 대충 하고 있구만. 뭔 말이 많아.
하지만 남편은 간절하게 말했어요.
엄마, 우리 힘들게 생긴 아이야. 엄마도 처음 소식 듣고 좋아했잖아. 그런데 도와주지는 못할 망정 이러는 게 잘하는 거야?
아주 며느리한테 정신이 팔렸구만. 네 엄마는 안 보이냐?
엄마, 남편이자 아빠로서 최선을 다하고 있는 거야. 엄마도 이제 할머니 되는데 더 잘해줘야 하지 않겠어?
아들은 엄마한테 부탁한다고 말했지만 엄마는 아내만 챙기는 아들이 괘씸했죠.
너 결혼했다고 하나밖에 없는 엄마한테 이러기야? 내가 너를 어떻게 키웠는데?
엄마, 나보다 이 사람이 엄마 더 생각해. 매달 생활비 주는 것도 이 사람 생각이야. 그런데 엄마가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.
결국 엄마는 아들한테 서운함을 느끼고 나가버리네요. 임신한 아내를 도와준다고 왔지만 일만 시켰던 시어머니와 시누이 다시 돌려보내는 게 맞다면 구독, 좋아요, 아들 잘했다고 댓글 남겨주세요.